왜 학교 명물이셨을 것 같아요. 수학여행 가면 막 정말 막 MC 보고 다 개그맨들 거의 다 그런 거 하잖아요.
웬만해서 MC 하죠.
예.
예.
수학여행 갔죠. 수학여행 가서 그때는 저 고등학생 이제 우리는 남녀공학이었거든요. 저는 우리 집사람이 첫사랑이에요.
그때 있었어요?
아니 우리 집사람이 그 전에는 여자를 사귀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예, 그 학교에?
근데
예, 예.
예.
그때 제가 수학여행 가서 청춘의 꽃이 이제 편 적이 있죠.
이 얼굴에 무슨 첫사랑이 있겠어.
왜요? 애도 있는데요.
미안해.
예, 여기 애는 있어요.
아, 진심이었어.
예, <laughs> 그때 이제 여상이랑 같이 갔어요.
<laughs> 애도.
수학여행을.
어.
수학여행 여상이랑 같이 가가지고.
여상이랑 같이 수학여행을?
예, 저는 공고고.
와, 진짜 완전 남학생들의 로망이네요.
공고와 여상.
예. 그래서 여상이랑 같이 갔는데 그때 이제 떠밀려서 장기자랑을 나갔는데 거기서 제가 거기서 1시간 했어요.
예.
거기서 혼자서.
장기자랑을.
아.
오.
그때 그 꼬마였을 때 1시간을 하면서 선생님 성대모사도 하고 거기 앞에 있는 조교들 성대모사도 하고 그때는 이상하게 사람 성대모사 좀 됐었어요. 그때는.
음.
그래서 그런 성대모사도 좀 하고 그다음에 원래 오락기 성대모사 기본적으로 어렸을 때부터 했었던 거예요.
네.
그런 거 하면서 일약 거기서 이제 스타가 되죠. 이제 대박이 난 거예요.
아하. 예.
고등학교 때는 사실 소스가 많이 없잖아요.
네.
선생님 흉내내고 뭐 어떤 거였어요?
그때는 그 음악 반주 많이 했어요.
음악 반주.
노래방 기기 뭐 이런 것도 좀 흔치 않았기 때문에
조금만.
그때 당시가?
그때는 되게 신기했죠. 그러니까 노래 부르면은 뭐 거의 대부분 이제 박수로 이제 이렇게 하죠, 막 이러잖아요.
어떤 거 예를 들어? 그렇죠.
근데 저는 이제 뭐 친구가 뭐 박남정 노래를 하겠다, 널 그리며 이런 거 뭐 이러면 그럼 제가 반주를 해주는 거예요.
예. 널 그리면 한다. 어떻게?
따란따란딴
좋다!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예,
오, 신기하다. 예, 좀 이상하긴 한데.
잘한다.
네네, 예,
표정이 더 분위기를 더 살리는 것 같아요. 그 표정이 너무 웃겨.
아니, 그 무조건 그 가수는 무조건 죽겠는데 노래 부르는 애는
예. 예.
예, 예,
이거보다 더 살릴 수가 없어.
반주에서.
정종철 씨가 옆에서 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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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는데 옆에서 가까이서 이렇게 보니까 사람 얼굴이 아니야.
네, 네.
그쵸, 정말 세기에 거쳐서 나오기 힘든, 예, 그런 정말 인물이시죠.
예. 아, 그럼 저희.
정종철 씨는 그 중고등학교라고 그러는데 저는 진짜로 그 초등학교 한
초등학교.
초등학교,
3학년, 4학년 때부터 저희 둘째 형님이 작가신데
예,
아, 그래요?
저희 형님이 그 포스터를 그리고 최병서 리사이틀 6시부터 8시까지 뭐 어디 둥그나무 밑 그래가지고 3, 4학년 때부터 그걸 하고 다닌 거예요.
응. 초등학교 때부터요?
예, 그러니까 그 돈 그때 출연료가
쇼를?
출연료가.
20원 뭐 이렇게 갖고 근데 아랫동네 윗동네에서 떡 해놓고 초대받고.
어. 아, 그 어린 나이에요?
예.
그때 뭐 하셨어요?
그때 이제 뭐 남일해 선배님, 최희준 선배님 노래도 하고 백남봉 선배님 있잖아요.
네.
네.
그건 아니 왜 마라톤 중계방송 이런 거 그것도 하고 막 예.
네, 네, 네. 그 원맨쇼 하는 거 원래 한 20, 30분 하는 거.
그것도 하고 그래가지고 제 친구들이 그 돈도 걷어주고 영화 보고 와라. 와서 그대로 얘기해줘라.
근데 초등학교 때부터 그렇게 공연을 했고.
예.
그럼 안윤상 씨는 수학여행
네.
수학여행에 얽힌 추억 뭐 없어요?
때 혹은 고등학교 때
수학여행을 제가 친구들이랑 친한 친구들이랑 쬐어요. 그래갖고 안 갔어요.
이제 안 갔어?
예, 도망갔어요.
도망갔어요. 그럼 어딜 갔어?
낚시터 갔어요.
낚시 좋아해?
고등학생이?
네.
참 나 알 수 없어
낚시터 갔어요. 네.
신기하네요.
진짜. 참 알 수 없어.
보통 막 수학여행 못 가서 안달인데.
아니 그럼 놀러 가지 왜 낚시?
예, 그 왜 안 갔는지 나중에 후회가 되더라고요. 근데 친구들이랑 또 노는 게 그때는 또 재밌으니까.
어.
예.
일단 궁금합니다. 이분들의 진짜 어릴 적의 추억은 어떤 얘기들로 가득 차 있을지. 그래서 특별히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타임머신을 타고 어린 시절로 돌아가 보는 시간 어떨까요?
어린 시절로.
이름하여 타임머신 토크.
네. 자, 이제부터는 나이의 계급장, 선배의 계급장을 띄고 전부 다 친구가 돼서
네.
아, 이런 걸 왜 해?
반말로 진행을 하도록 할게, 병서야.
시작했어.
병서야.
그럼 나도 초등학생이야.
시작했대, 병서야. 아, 초등학생이 된 거야.
우리 다 어린이야.
그래, 오랜만이다.
그래, 어차피 병팔의 일기는 네 거잖아.
와, 내가 좋아하는.
<laughs> 원래 있잖아.
그래, 그래.
오랜만에 듣는 톤이다.
자, 그러면 상한아, 네가 먼저 물어봐.
어,
누구한테 물어보든지.
네가 여기서 나이가 제일 많잖아. 그러니까 자신 있게 물어봐.
그래.
그래, 병서야, 아까 얘기 들어보니까
<laughs>
아, 목소리 약간
뭐 공부를 열심히 했을 것 같진 않은데
박신양 톤.
박신양 같아, 박신양. 어?
공부는 좀 했니?
안 했어.
그래 보여.
어,
야, 넌 초등학생 왜 이렇게 늙은이처럼 톤이 왜 그래?
그럼 담배 피는 것
병팔이야.
어?
같아. 병팔이.
병팔이라고.
알아, 병팔아.
나 병팔이 일기 진짜 팬이었는데 그럼 병서는 어렸을 때 여자애들 되게 괴롭혔을 것 같아.
어. 아니야. 나는 굉장히 인기가 좋았어. 왜냐면 내 친구들이 여자들 꼬물줄놀이 하면 끌고 가는 데를 때려주고 다 했어.
어.
그렇기 때문에 여자애들한테 너무 인기가 좋았어. 노래해주지, 웃겨주지.
그냥 애들 때리고 싶어서 고무줄 끊을 때까지 기다린 거 아니야?
그걸 잘 지켜보고 있었지. <laughs> 때려주고 싶어서.
아무리 봐도 병서는 좀 폭력적인 것 같아.
어, 그래.
<laughs>
윤상이 너도 좋은 친구들 출신이야?
나 좋은 친구들로 데뷔했지.
아, 그래?
오, 왜 근데 그때 못 봤지?
어?
그때 뭐 했, 그때 뭐 했어?
아, 나 1등 했는데? 그때 성대모사 했지. 좋은 친구들 스타 따라잡기에서.
그때 아, 진짜?
아, 그래?
대학로에서 하던 거. MC도 기억나.
어.
주영훈, 누구, 박시은인가?
박지은.
박시은.
응.
아.
어.
그때 시청률 별로였는데. <laughs> 괜찮았나?
그때는 케이블도 없었고 4개 방송국밖에 없었기 때문에 시청률이 꽤 좋았지.
응. 어. 그렇지. 맞아. 좋은
좋은
아.
친구들.
친구들이. 나도 학생이었어.
너 그때 학생이었어? 몇 학년이었어?
고등학교 2학년.
2학년?
와,
와, 한참 여자애들이
아.
완전
부러워했겠다.
많이 옆 학교 상고, 나도 공고라 상고 애들이랑 미팅을 하면 내가 항상 많이 주목을 받았지.
연예인인 줄 알고. 응. 그렇구나.
아.
나는 왜 똑같이 웃겨도 주목을 못 받았을까?
주먹을 받았겠지.
주먹만 받았죠.
<laughs> 주목을 얼굴로 받았어.